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.
자,
<laughs> 맨날 자 이렇게 시작해. 우리 레퍼토리 항상 똑같아. <laughs> 저희가 오늘은 이제 여러분들께 얘기 드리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카메라를 켰고요. 저희가 며칠 전에 병원을 갔다 왔어요. 근데 이제 거기에서 생각지도 못한 얘기를 이제 의사 선생님한테 들어가지고 저희가 두 사람 다 충격을 먹게 되었는데, 요즘 이제 우리가 어떻게 지냈냐면 3주 전에 병원을 다녀왔었는데 그때쯤에 해서 이제 제가 한창 그 일이 엄청 바쁜 시기였거든요. 물론 지금도 바쁘지만 업무도 엄청 많았고 해가지고 거의 병원 집 병원 집 이랬거든요. 그리고 막 휴무가 엄청 많지도 않고 해가지고 진짜 일만 하고 막 계속 살았는데, 그 일 때문에 그랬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스트레스를 진짜 엄청 많이 받았어요. 그래서 신경 써야 될 일도 많고 막 해가지고 남편한테도 얘기를 했었죠. 아, 근데 애기가 태동이 약간 조금 적은 것 같아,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. 정기 검진 날이 돼가지고 병원을 둘이 갔죠. 갔는데 역시나 이제 또 안 좋은 소리를 듣게 된 거지.
나 괜찮아?
아, 일단 오늘 병원 되는구나.
<laughs> 까메오 출연.
어?
오늘 병원 가지?
<laughs> 아, 오늘 머리 괜찮은데? 마음에 드는데?
마음에 들어?
어. 어때요? <laughs> 아니, 저희가 오늘은 산부인과를 오늘 가는 날인데 오늘 가서 뭐 할 거냐면 임당검사랑 그리고 빈혈검사를 할 거예요. 병원에서 준 약이 있어요. 포도당 음료라고 해가지고 공복 또는 식후 2시간 있다가 이 포도당 음료를 검사하기 1시간 전에 먹는 거예요. 검사 시간이 9시 반이거든요. 그래서 저는 8시 반쯤에 먹었어요. 그래가지고 가서 이제 검사를 하면 될 것 같아요. 가봅시다! 진우야, 갔다 올게. 야, 찌개 있어. 된장찌개. 그거 먹어도 되는데.
저번에 처음에 임당검사 했었던 거에서는 포도당 50ml를 미리 병원에서 줬었어요. 검사하기 딱 1시간 전에 그 음료를 먹고 오라고 하더라고요. 1시간 뒤에 딱 가서 그 검사를 했더니 거기에서 이제 수치가 140 이하가 나왔어야 되는데 160 몇이 나와가지고 2차 검사를 한 거예요.
그래서 병원을 갔다 와보니까 임당 수치도 이제 높아져 있었고, 그리고 경부 길이도 그 주수에 비해서 짧아져 있었고,
<clears throat> 태동 움직임도 적었고 그 애기 몸무게도 적었어요.
적었고.
그 주수에 비해서. 갑자기 그날따라 그 진료를 보는데 선생님이 표정이 안 좋으신 거야. 한 번도 자궁경부 길이를 잰 적이 없는데 자궁경부 길이를 쟀는데 2.5cm가 나온 거예요. 근데 2.5cm 밑으로 내려가면 조산의 위험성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뭔가 진짜 나 때문에, 내가 스트레스 받은 것 때문에 아기가 진짜 영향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진짜 그때 따복이한테 너무 미안하더라고. 그때는 진짜 제가 따복이한테 좀 미안한데 신경을 아예 못 썼어요. 그냥 막 음식도 뭐 제대로 막 이렇게 조절해서 뭐 찾아봐가지고 막 이렇게 균형 잡힌 식사를 하지도 않았고 막 그렇게 먹다 보니까 어쨌든 그런 결과가 나오더라고요. 조산에 대한 그런 위험성에 대한 얘기를 듣고 일주일 후에 봐요 이래가지고 일주일 뒤에 예약을 잡아놨어요.
원장님이 이제 처방을 해준 게 일단 물을 많이 먹고 깊은 호흡을 평상시에도 해라.
많이 하라.
스트레스가 제일 중요하고 조산 위험까지 이제 얘기가 나왔으니까 우리가 딱 위험한 구간에 있는 건 아니지만 일주일 동안 마음 단단히 먹고 조절해서 와라 해서 이제 그 다음 주에 다시 가게 됐죠.
네.
조금 아파요?
두 병.
드세요. 천천히 드세요.
네. 이거 먹고 당뇨 생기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너무 달아가지고. 이번 임당 재검 검사에서는 병원 가서 공복을 유지하고 병원에 가서 공복 혈당을 먼저 1차로 채취를 하고 포도당 100ml를 먼저 먹고 그 다음 1시간 간격으로 계속 체크를 해요. 근데 1차에서는 정상 나왔었고 2차에서 포도당 100ml를 먹고 2차에서 정상이 나왔고 3차에서도 정상이 나왔어요. 그래서 저는 4차까지는 안 하고 3차까지만 딱 진행하고 끝났었거든요. 그래서 임당 재검 검사를 통과를 했어요.
그래서 1차 공복 혈당 일단 정상 나왔고, 그리고
100ml 먹고 1시간 후에 두 번째 잰 건 180 이하 나와야 되는데 160 나와서 정상이고 다음 거는 155 이하 나와야 정상이면 여기서 정상이면 끝나.
이제 기다려야 되고.
통과! <laughs> 155 이하 나와야 통과거든? 146 나왔어. 정상. 나 이제 폭주해도 돼? <laughs> 나 이제 막 먹는다. 그 임당검사도 진짜 힘든 게 뭐냐면 임산부들은 공복 상태가 진짜 힘들거든요. 밥을 안 먹고 병원에 가서 채혈을 하고 그리고 그 포도당 100ml 그 음료를 마시는데 그 포도당 음료가 진짜 달아요. 그냥 그 설탕물 덩어리예요, 그냥. 근데 빈속에다가 그냥 그거를 딱 마시고 100ml 마시고 1시간마다 계속 기다려야 돼. 병원에 계속 어디 가지도 못하고 병원에 1시간마다 있다가 딱 1시간 가가지고 딱 채혈하고 1시간 뒤에 또 채혈하고 그 음료를 먹으니까 속이 울렁거리는 거야. 아, 너무 울렁거려 속이.
어제 저녁부터 물도 못 마셨지?
아, 배고프고 어지럽고 안 먹으니까 어지럽고 목마르고 힘들다 되게.
한 번에 통과가 됐었어야 되는데.
그러니까 저번에.
그래서 일단 임당검사는 그렇게 다행히 지나갔고, 그리고 임당검사 이제 끝나고 난 다음에 이제 의사 선생님 진료를 받죠. 그때 이제 아기가 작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음식 관리랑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스트레칭도 조금씩은 하고 이제 좀 남편이랑 좀 걷고 막 그렇게 이제 좀 조절을 했거든요. 고기도 많이 먹고. 그래서 그랬는지 아무튼 아기 몸무게도 많이 이제 좀 증가됐고, 아기 몸무게 통과해요 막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통과됐고, 움직임도 이제 좋았고,
움직임도 좋다고 하고. 그 뒤로 더 움직임이 좋아졌어. 지금도 잘 움직이고 발로 빵빵 차는데 배가 이렇게 이렇게 나온다니까?
<laughs> 에 맞아. 배 움직이는 게 보이지. 그래가지고
정상 범위로 아기도 많이 컸고, 그전에는 정상 범위 미달이었지.
미달이었어.
그래서 범위 내로 컸고 아기 움직임도 좋아졌다. 그리고 경부 길이 때문에 이게 조산의 위험이 있다고 했잖아.
아, 맞아.
그 전에는 해당 주수보다 경부 길이가 짧아져 있었고, 그래서
근데 진짜 신기한 게 1주일 후에 갔는데 경부 길이가 다시 쟀는데 3cm인 거예요.
2.5cm였는데.
다른 움직이는 거 이제 통과. 어휴, 됐어. 982. 애기 많이 내려온 것도 없어졌어요. 이전보다도 애기 머리 위치가 좀 올라가긴 했는데 경부 길이 한 번 더 봅시다. 움직임도 되게 좋다.
경부 길이를 잘 모르는 사람이 있을 것 같아서, 경부 길이가 뭐야?
자궁 경부라고 있어. 자궁하고 자궁의 입구 그거를 경부라고 해. 근데 그 길이가 2.5cm이면 엄청 짧은 거야. 그러니까 이게 짧으면 짧을수록 아기가 밑으로 그냥 밀고 나올 수가 있는 위험인 거야.
그러니까 아기가 눈앞에 더 가까워진 거다.
그런 거야.
그러니까 이제 조산의 위험에 있다. 근데 다행히 또 위로 올라가서 그게 다행이었지.
그래서 다시 길어졌어요. <laughs> 그래서 기분 좋더라고. 그날은 진짜 기분 좋았어.
그리고 이번에 이제 입체 초음파를 봤지. 이번에 아니고 저번에부터 봤지.
병원 갈 때마다 지금 입체 초음파 예약하고 가고 있어. 아니, 왜냐면 아기가 얼굴을 안 보여줘. 그래가지고 이게 입체 초음파도 딱 할 수 있는 주수가 있나 봐요. 그래서 24주에서 30주 그 사이에서 이제 입체 초음파를 하는데 따봉이가 잘 안 보여주더라고요.
조금 형체만 보여줄 정도?
<laughs>
그래서 뭐 일단 나는 근데 사실 기대는 안 했어. 왜냐면은 아기의 얼굴이 중요한 게 아니다. 왜냐면 아기의 건강이 더 중요하니까.
그치, 그치.
뭐 보여주든 안 보여주든 건강하게 잘 나오면 되니까. 우리 다음에도 가서 또 입체 초음파 보긴 하는데, 근데 뭐
<laughs> 예약은 해놨어. 근데 첫 번째 찍은 거에서는 얼굴 진짜 거의 못 봤거든요? 근데 두 번째 찍은 거에서는 코랑 인중은 보이더라. <laughs> 근데 약간 전체적인 얼굴을 안 보여줘가지고.
그래서 어쨌든 이번에 이제 저번 병원 갔다 오고 이번 병원 갔다 오면서 이 생각까지 했어요. 생각하면은 당장이라도 휴직을 들어가야겠다. 근데 지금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고, 이번에 계기로 이제 좀 경각심을 가지게 됐던 것 같고 이제 몸 관리 잘해야지. 얼마 안 남았는데 해봐야 2달 좀 넘게 남았네요. 건강히 몸 관리 잘하고 섬유질 많은 음식을 먹으란 말이야.
근데 진짜 제가 이번에 느낀 거는 1주일 사이에 확실히 애기한테 관심을 가지는 거랑 안 가지는 거랑은 정말 천지 차이인가 봐요.
안 먹어, 절대.
애기도 이걸 아나 봐. 좀 너무 신기했어.
그래서 영양가 많은 음식 먹어야 된다.
고기 많이 드시고요.
잘 안 먹잖아.
야채 많이 먹고. 아, 뭐 많이 먹고 있지 지금은. 삼시세끼 다 밥 먹는데.
그치.
과일 많이 먹고.
과일 많이 먹어야 돼.
과일은 근데 평소에 잘 많이 먹었었어. 근데 간식을 막, 과자 같은 걸 많이 먹어서 그랬지.
많이 먹는데 군것질 더 많이 하니까. 그치.
다음에 찍을 때, 영상 찍을 때는 애기 조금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는 걸로 할게요.
그래, 안녕해.
크림도 인사해. <laughs> 아구 싫어, 아구 싫어, 아구 싫어.
싫어. 안녕.
그래, 안녕.